안녕하세요. 팜어스 TV입니다.
오늘은 팜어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팜어스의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팜어스는 팜과 us, earth의 합성어로 우리의 농장, 지구의 농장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먹거리라는 슬로건으로 유기농 농산물 유통 플랫폼을 운영했었고, 현재는 농식품 브랜드와 상품 개발 그리고 농식품 관련 비즈니스를 보다 쉽고 빠르게 사업화할 수 있는 브랜드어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팜어스를 설립하신 동기는 무엇인가요?
제가 미국에 거주할 때 집 근처에 홀푸드 마켓, 트레이더 조스와 같은 유기농산물 마켓이 많았습니다. 한국에 귀국했을 당시 미국에 비해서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마켓을 찾기 힘들었고 정보도 부족했습니다. 온라인에 유기농 농산물 유통 플랫폼을 만들고 직접 유기농 생산자들을 만나서 그들의 농업과 농산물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보다 쉽고 편하게 건강한 먹을거리를 즐길 수 있겠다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기농 생산자분들을 직접 만나신 건가요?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소비자분들께 전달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주부터 서울까지 여행한다는 생각으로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유기농 유통 플랫폼을 운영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무엇인가요?
생산자가 직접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구조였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배송과 품질의 문제 등이 발생되었고 서로가 지켜야 할 약속과 규칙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고령화된 농촌사회와 급변하는 농업 환경 등으로 농부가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달 방법을 바꿔야 하고 책임 있는 전달자로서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책임 있는 전달자의 역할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생산자들은 시간, 인력, 자본 등의 부족으로 농업 생산 이외의 일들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하고 좋은 먹거리를 생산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지만 소비자들에게 외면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산자의 이야기를 담은 브랜드를 만들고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을 만들어 유통하는 것이 책임있는 전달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팜어스의 앞으로 계획과 바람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팜어스는 유기농 유통 플랫폼 운영 경험을 통해서 스토리가 있는 브랜드와 전달력 있는 상품 개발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수년간 다양한 농식품 브랜드와 상품을 개발해왔고 지방자치단체의 지역 브랜드 개발 용역 사업을 비롯하여 홈쇼핑, 해외 수출용 상품 개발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팜어스의 농식품 브랜드와 상품 개발의 경험과 노하우가 협업을 통해 다양한 사업 분야에 활용될 수 있기를 바라고 젊은 지혜의 열정과 도전을 함께하고 싶습니다.